여기 들어오지를 못하고 제품을 공급하는 업자만 들어올 수가 있어요. 유통 마진이 없어요.
예, 예,
보통 유통회사들은 유통 마진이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회사도 소개자도 직급자도 나누는 구조인데 저희는 유통 마진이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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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예 없이 제품을 공급하는 업자만 마진을 가져갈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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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플랫폼이 정식 오픈이 12월 20일인데 저희가 미리 가오픈을 해서 먼저 좀 사람들을 소개 먼저 하자.
예, 예, 어, 예,
그래서 전국의 유통을 경험하신 리더들을 먼저 좀 이렇게 포진할 수 있도록 하자라고 해서 누구를 통해서 우리 이제 정순영 대표님을
예, 음, 음, 음,
음.
만나게 됐어요.
아,
근데 여기는 이제 제조하는 것도 있으니까.
음,
어떤 상품을 제조하신가요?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아까 <laughs>
예, 여러 가지. 그러면은 그 플랫폼에는 그러면은 어떤 상품은 이제 그 회사에서 이 플랫폼에서 정한 상품이 이제 그게 판매가 되는 거네요.
어.
네.
아, 그리고 저기 여기 옆에는 김은희 목사님이에요. 여기 만났었어요?
아, 예.
언제 한번?
아니요, 저 처음 뵙는데.
처음이야? 아, 잘생긴 사람 내가 소개 안 해줬나 보다.
<laughs> 예, 예, 반갑습니다.
여긴 김은희 목사님. 여기는 장진순 전도사님.
예, 반갑습니다.
여기는 김중선 대표님.
예, 예, 예. 아까 제가 명함 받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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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명함 드리세요. 그래서
예, 예, 제 회사 이름이 청아입니다.
청아네요. 청아.
나는 그거 안 받았다.
어, 이름 이쁘다.
아산이네.
예, 예, 아산입니다.
청아,
잠깐만요.
우리 딸 이름이 정아인데,
아, 그러세요? 예. 아, 오늘 하도 많은 사람 만나가지고, 제가 좀,
왜 만나시는 거야, 사람들?
예?
청아 설명하려고?
아니요. 제가,
나도 청아 하나 줘요.
어? 어? 방금 명함 받았는데 어디 갔지?
다시 명함 주라요?
아니, 제가 방금 받았는데?
여기 강경희 사장님, 여기 조상현 대표님, 여기 김은희 목사님, 여기 장진 전도사님.
아, 예, 안녕하세요.
자, 몇 분 걸려요?
짧게 할게요. 30분.
네, 네.
아직. PPT 화면 놓고 하는 게 나아요.
PPT 화면을 우리는 못 보잖아요. 아, 진짜 이렇게 갖고?
예.
자, 김정선.
좀 나도 좀 가까이. 아, 또 시간이 됐네. 그럼 30분 안에? 네, 하시고.
아까 김정선 그죠?
예, 예.
예.
릴리. 이제 시작해가지고 세계적으로 이제 글로벌로 하는데 돈 많은 회사에서 뒷받침을 한대요.
정선 대표 통화 안 해봤는데. 안 해봤어요. 대표님 해보세요.
제 명함
아니,
네.
드렸습니다.
그냥 하라니까.
조상입니다.
응.
대표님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응, 하라니까. 뭘 내가.
하시고 또 하시고 잠깐 보태고.
붙을 거 없어요. 다 쓰면 다.
음,
아, 이 플랫폼 이름이 릴리 플랫폼이에요?
음,
예.
아,
이제 백합이라는 뜻이고요.
아, 예, 예.
예, 소통, 높임, 뭐 관계 이런
음,
예, 예, 예.
뜻도 있습니다.
릴리가 저기 강경기 사장님하고 어울린다. <laughs> 백합꽃.
음.
몇 시에 가요?
아니, 오늘 이제, 이거 마치면 이제 가면 되죠.
음.
예.
광주에 없는데 보고도 안 하고 막.
아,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예.
보고를 해야지. 왜 보고를 안 해?
예.
보고라고 하니까 좀 내가 높은 사람 같네.
<laughs> 예.
왜 그 소통을 안 해? <laughs>
화면 어떠세요?
네, 되네요. 네, 보여, 보여, 보여.
화면 잘 보여요?
예.
예.
오, 잘 보이네. 자,
지금은 누가 뭐래도 공유경제 플랫폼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세계적으로 에어비앤비나 우버가 있고 우리 한국에는 배달의 민족, 네이버, 카카오 또는 쿠팡이 이렇게 지금 성업을 하고 있죠. 쿠팡에 로켓 배송을 원하는 와우 회원들이 1,400만 명이 있는데 이 와우 회원들이 받는 멤버십 비용을 4,990원에서 7,890원으로 약 58% 정도 올렸다라고 하는 뉴스입니다.
음,
그런데 우리나라 경제활동 인구를 3,500만 명으로 잡았을 때 쿠팡의 회원이 한 2천만 명 정도가 돼요.
오,
그 중에 2천만 명 중에 70%의 사람들이 1,400만 명이 이제 와우 회원인 거죠.
음,
쿠팡은 매달 이 회비가 약 1,105억 원 정도의 수입이 있습니다. 쿠팡이 사람들은 그 한국 회사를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미국 회사입니다. 김범석이라는 분이 대표이사인데 이분은 한국인이지만 국적이 미국이에요.
음,
그리고 회사가 출발할 때 모기업도 미국 기업들이고 그다음에 주요 주주가 전부 다 미국인들입니다. 그래서 쿠팡은 미국 기업이에요.
음,
문제는 쿠팡에 납품하고 있는 업체들이 문제입니다.
음, 음,
쿠팡이 이익을 주질 않아요. 너무너무 이익을 자꾸 뺏어가다시피 해서 쿠팡에 밀키트 제품을 납품하는 업체 사장님이 못 해먹겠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저한테 하소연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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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렇게 쿠팡은 점점 점점 커지고 있고 이익은 점점 점점 많아지고 있고 소비자들은 이익이 있지만 쿠팡에 물건을 납품하는 사람들은 누군가요? 바로 우리 이웃들이에요. 그쵸? 근데 그 사람들이 죽겠다는 거죠. 왜? 너무 많이 회사가 출혈을 시키거든요. 예, 수입이 안 나오니까. 마진이 들어서지 않으니까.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무한경쟁 시대고 자유경제 체제 하에서 플랫폼 기업이 득세를 하게 되면 모든 상권이 죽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터넷 시대에는 인터넷 기업은 2등, 3등이 허락을 하지 않아요. 1등, 예, 독식입니다. 강자 독식 구조예요. 저희 구독경제라고 하는 아이템이 이제 새롭게 등장을 한 겁니다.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구독경제가 이제 생겼어요. 구독료를 내고 물품이나 서비스를 구매가 아닌 계속적인 서비스 제공을 받는 그런 행위, 그거를 구독경제라고 합니다. 이제 공유경제에서 구독경제로 이 패러다임이 넘어가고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구독경제란 사용자가 일정한 구독료를 내고 정기적으로 원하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받는 것, 이것을 구독경제라고 합니다. 구독경제는 기업의 입장에서도 유익하고요. 그리고 소비자의 입장에서도 이익이 되는 그런 컨셉이에요. 당연히 기업과 소비자가 다 이익이 되니까 이 일은 앞으로 확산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겁니다. 이 영상은 지금 보이스도 안 좋고 하니까 SBS 뉴스의 구독경제를 방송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에 의하면 자동차가 구독이 돼요. 가전제품이 구독이 됩니다. 가구가 구독이 돼요. 그럼 미래에는 이제 아파트도 이제 구독이 될 겁니다. 예, 아파트가 지금 과잉 공급이에요. 남아돕니다. 예. 그래서 건설사는 아파트를 많이 가지고 있고 소비자들은 아파트가 필요해요. 그럼 어떡합니까? 예, 이것이 구독 상품으로 나올 수 있죠. 또 다른 SBS, 예. 또 다른 SBS에서 또 구독에 대한 뉴스가 또 나옵니다. KBS에서 나옵니다. 세탁부터 예술품까지 다 구독 경제가 된다. 확대가 된다. MBC에서 또 나왔네요. 예. 얼음컵 정기권 구독. 쓰레기 수거도 구독이랍니다. 저는 지금 교수가 논문을 발표하는 자료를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이미 일상화가 돼 있어서 TV의 뉴스에, 공중파 3사의 뉴스에 나오는 내용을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유튜브에 구독경제라고 치면 수없이 많은 내용들이 나옵니다.
구독시장의 선두주자, 유튜브, 쿠팡, 코웨이, 어드버브, 마이크로소프트, 넷플릭스, 애플, 아워홈, 올리브영, 풀무원, 어드버브, 와이즐리 컴퍼니. 와이즐리 컴퍼니는 면도날을 매일매일 구독으로 면도날을 제공해주는 그런 업체입니다.
연도날까?
여자들은 화장을 안 하면 나갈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음,
예, 남자들은 면도를 하지 않으면 못 나갑니다.
음,
예, 이제 생활 필수품이 된 거예요. 이거를 면도기하고 면도날을 사는 것이 아니라 구독 상품에 가입을 하면 매일 아침에 면도날이 새롭게 옵니다.
음,
우리 삶이 이제 다 그렇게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독이 컨텐츠하고 만났고요. 구독이 유통사하고 만났고, 구독이 소프트웨어에서 만났고, 구독이 vertical commerce하고 만났고, 구독이 렌탈하고 만났고, 구독이 오프라인 매장하고 만났습니다. 모든 우리가 돈을 쓰는 모든 행위, 물건을 구매하거나 서비스를 제공받는 모든 행위가 다 구독이 가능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지금 세상에 왜 이렇게 불경기냐고, 그 사람은 촌놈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불경기일 수밖에 없어요. 코로나 때 뭐라고 했죠? 코로나가 끝나면 이 여파가 이제 코로나 끝나면 폭발적으로 일어날 거라고. 예. IMF 때 플러스 2008년 금융위기 때 플러스 코로나 3년을 다 합친 그 극심한 불경기의 시작의 원년이 올해예요.
음,
예. 우리가 얼마나 얼마나 극심한 이 불경기에 시달릴지 모를 지경이에요. 이 불경기가 몇 년이 갈지를 모른다는 거죠. 이제 정말 먹고 살기가 너무너무 팍팍하고요. 힘든 이런 시대가, 예, 이제 날씨는 추워지고 있고, 예, 이거 뭐 사람들 겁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기존의 소유를 기반으로 한 경제 체제가 지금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왜 이렇게 경기가 어렵냐고, 왜 이렇게 불경기냐고, 그 사람은 아무 세상 물정을 모르는 철없는 사람이라니까요. TV에서, 뉴스에서, 신문에서, 경제인이 유튜브에서 코로나 끝나면 그 코로나 3년의 그 누적이 핵폭탄처럼 끝나면 날라올 거라고. 이제 지금 시작이 된 거예요. 근데 이게 1, 2년에서 끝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게 끝이 어디까지가 모른다니까. 세계 경제 위기는 일상이 됐어요. 이미 눈앞에 다가온 글로벌 메가트렌드 구독 경제, 우리는 이 릴리 플랫폼의 이 답을 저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릴리 플랫폼에 지금 판매되는 상품입니다. 삼육두유의 단백질 두유. 이거는 제품을 보면 단백질이 11g이 함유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식이섬유라고 써 있습니다. 그냥 단순한 두유가 아니에요. 예.
예, 릴리 가격은 저희가 가격을 오픈을 못합니다. 저희 원칙은 가격을 SNS에 노출을 못해요. 두 번째는 저희 제품을 떼다가 팔 수가 없습니다. 재판매 금지입니다. 왜냐면 구독료 11,000원을 내는 고객들을 모집하는 일이기 때문에, 구독자를 모집하는 일이기 때문에 제품을 판매하는 행위가 아니에요. 예, 여기는 제품을 팔아서 그 유통 마진을 가지고 나눠 먹는 그런 구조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가격을 노출하지 못해요. 그러나 저희가 취급하는 제품은 362에서 가장 핫한 제품, 프로틴 식이섬유, 이 제품이 저희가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폐쇄몰이기 때문에 회원가입하고 구독료를 납부를 하면 이 가격이 다 보입니다. 두 번째, 머리마나라고 하는 헤어 제품이에요. 샴푸, 린스, 그 다음에 헤어 토닉. 예. 머리가 덜 빠지고, 예, 머리가 좀 발모가 되는데 도움을 주는, 예, 그런 제품이고, 식약처의 화장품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부기부기. 예, 이건 주산부기가 아니고요. 붓기를 빼는 겁니다. 예, 뚱뚱하다 반드시 부어 있습니다. 뭘로? 수분 때문에. 그 수분을 조절해 주자. 그 다음에 지방을 태워야 됩니다. 그 컨셉의 제품이 바로 부기부기예요. 우리 개발자인 김보성 대표가 이 제품을 브랜딩한 제품인데, 이 한 분, 인플루언서 한 분이 SNS에 80만 개를 완판했다고 지금 자랑질하는 거예요. 그래서 완벽한 수분 밸런스를 해주는 부기부기 제품. 예, 번앤번, 예, 운동 보조제. 이게 이제 그 탄수화물 커팅해주고 체지방을 감소시켜주고, 예, 지방을 태워주는 역할. T1 콜라겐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예, 너무너무 가격이 저렴하죠. 타 플랫폼, 타 마켓, 타 쇼핑몰에 비교했을 때, 예, 비교해보시면 알아요. 엄청 유명한 제품이고 엄청, 예, 퀄리티가 높은 제품이에요. 한번 써보시면 압니다. 그 다음에 탈모 예방, 예, 건강식품, 예, 부스타, 비오틴 부스타. 그 다음에 해양 심층수. 예, 요즘에 정수기 물은요, 미네랄이까지 다 걸러졌잖아요. 그래서 좀 더 내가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을 마시고 싶다. 예, 해양 심층수를 드시면 되겠어요. 우리 플랫폼이 출발하게 된 동기가 바로 이 임페리얼 에셋입니다. 우리 플랫폼의 개발자가 임페리얼 에셋의, 예, 주식 전문가예요. 김보성 대표. 이분이, 예, 주식 완전 매매 프로그램이라는 걸 가지고, 예, 고객의 자산을 불려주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시는데, 예, 그 정말 번뜩이는 아이디어와, 예, 또 아주 유능한 직원들, 이분들의 합작으로 이 릴리 플랫폼이 이제 12월 20일 정도에 멋지게 오픈을 합니다. 지금은 다 오픈한 거예요. 그래서 전산, 그 다음에 PG사 결제 시스템, 그 다음에 물류 배송 시스템, 그 다음에 글로벌 등록까지 다 완벽하게 해서 출발하는 시점은 12월 20일 정도로 보고 있고요. 이제 저희가 개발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빨리 가오픈이라도 해줘라. 우리가 회원 가입이 지금 급하다. 그래서 회원 등록을 좀 먼저 받기 위해서 가오픈을 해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저희의 보상 플랜은 간단합니다. 구독료 11,000원이 재원이고요. 3명을 소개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내 하부에 100명이 구독자가 생기면 나는 매니저 직급. 매니저 직급은 30%의 마진으로 직급자들끼리 n분의 1 공유. 그 다음에 1000명이 되면 대리점. 대리점은 15%의 n분의 1 가지고 공유. 그 다음에 5000명이 되면 총판 10%를 가지고 n분의 1 공유. 15,000명이 되면 최고직급 이사 5%를 가지고 n분의 1 공유. 근데 이건 다 중복으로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이사는 60%, 총판은 55%, 대리점은 45%, 매니저는 30%의 이익금으로 n분의 1로 공유하는 그런 시스템. 추천수당은 10%입니다. 11,000원에 부가세 빼고 1,000원이 되는 거죠. 그런데 내가 추천해 놓으신 분이 구독료를 낼 때마다 영속적으로 받는 것이 추천수당이 되겠습니다. 프로모션이 지금 한시적으로 해놨습니다. 어떻게 됐냐면 대리점부터요, 해외여행 연 2회, 그 다음에 총판은 해외여행 연 2회에 자동차 유지 보조비 매월 100만원, 그 다음에 이사는 자동차 유지 보조비 매월 300만원. 그런데 이제 한시적으로 12월 말일까지 저희가 이 프로모션을 앞에다가 갖다가 이 매니저 직급에 달성이 되면, 매니저 직급에 달성이 되면 축하금으로 최초 1회 한번 지급하는 그런 구조로 저희가 프로모션으로 한시적으로 어떤 영업활동의 증진을 위해서 이렇게 이제 좀 전략을 좀 세워봤습니다. 짧게 말씀드렸습니다. 유통이 변하고 있고 구독이라고 하는 아이템으로 구독경제라고 하는 아이템이 어떤 세계적인 새로운 패러다임이 됐고, 또 우리 대한민국은 극심한 이 불경기의 초입 단계에 이제 시작이 된 이때에 공급자도 유익하고 회사도 유익하고 그다음에 유저를 모은 모집자도 유익한, 다 상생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의 플랫폼, 바로 릴리마켓 플랫폼이 처음으로 선을 뵀습니다. 예, 광주에 멋지게 오픈을 해서 정말 많은 분들을 이 플랫폼 안에 담을 수 있기를 소망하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예.
질문하셔. 질문.
이제 마무리 마감하고.
네. 아니, 상관없어요. 자를 거니까.